행복이라는 단어예요. 뭐 복이라는 뜻도 되고요. 행복, 행복. 행복이라는 단어는 양쪽에서 여기서 턱 쪽에서 이렇게 뭐 손을 모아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엄지와 검지로 목을 이렇게 해주시면 원하다, 먹고 싶다라는 단어가 되고요. 여기서는 다 손으로 턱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 돼요. 어, 이 단어의 어원은 어, 음식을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가 이렇게 수염을 아하하하하 잘 먹었어 하는 이 만족감을 나타내는 그 모습이거든요. 아, 잘 먹었어. 행복해. 행복. 행복이라는 단어예요. 뭐 복이라는 뜻도 되고요. 행복, 행복. 행복이라는 단어는 양쪽에서 여기서 턱 쪽에서 이렇게 뭐 손을 모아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엄지와 검지로 목을 이렇게 해주시면 원하다, 먹고 싶다라는 단어가 되고요. 여기서는 다 손으로 턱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 돼요. 어, 이 단어의 어원은 어, 음식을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가 이렇게 수염을 아하하하하 잘 먹었어 하는 이 만족감을 나타내는 그 모습이거든요. 아, 잘 먹었어. 행복해. 행복.